슈퍼 페더급 극강의 챔피언 미구엘 베르첼트를 꺾고 더블유비씨 슈퍼 페더급 챔피언에 등극한 오스카 발데즈가 강력한 일 차 방어전 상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상대는 바로 브라질의 롭슨 콘세이상입니다. 발데즈는 콘세이상과의 악연이 있습니다. 과거 아마추어 시절 팬 아메리칸 챔피언십 결승전에서 발데즈와 콘세이상이 맞붙게 되었고 박빙의 승부 끝에 일 점 차로 콘세이상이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후 롭슨 콘세이상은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라이트급으로 참가하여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콘세이상은 사백오 승 십오 패라는 엄청난 아마 커리어를 남기고 프로 무대로 전향하였습니다. 현재 프로 무대에서 십육 승 팔 케이오 무패의 전적을 달리고 있고 더블유비씨 슈퍼 페더급 챔피언 오스카 발데즈의 일 차 방어전 상대로 낙점되어 구월 십일 타이틀전을 치룰 예정입니다. 페더급과 슈퍼 페더급 두 체급을 석권하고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 무패 챔피언 오스카 발데즈와 아마복싱 무대를 평정하고 프로 무대마저 집어삼키려고 하는 롭슨 콘세이상의 슈퍼 페더급 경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블유비에이, 아이비에프, 더블유비오 삼 대 기구 헤비급 챔피언 앤서니 조슈아와 전 크루저급 사 대 기구 통합 챔피언 올렉산드르 우식이 헤비급 무대에서 맞붙게 됩니다. 앤서니 조슈아는 더블유비씨 헤비급 챔피언 타이슨 퓨리와 사 대 기구 통합 타이틀전을 치룰 예정이었지만 타이슨 퓨리와 디온테이 와일더의 계약 조건 때문에 두 선수의 대결은 물거품이 되었고 앤서니 조슈아는 더블유비오 지명 방어전 상대인 올렉산드르 우식과의 대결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는 과거에 런던 올림픽에 출전하며 헤비급과 슈퍼 헤비급에서 동시에 금메달을 따낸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스트레이트와 어퍼컷을 가지고 있는 앤서니 조슈아와 헤비급에서 가장 빠른 스피드와 아웃복싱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올렉산드르 우식의 대결은 구월 이십오일 영국 런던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전 아이비에프 슈퍼 라이트급 챔피언 이반 바란칙이 무패 선수인 몬타나 러브와 맞붙게 됩니다. 이반 바란칙은 이천이십 년 시월 슈퍼 라이트급의 상위 랭커 호세 제페다와의 대결에서 여덟 번의 다운을 주고받는 명승부 끝에 오 라운드 케이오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반 바란칙은 조시 테일러와 호세 제페다에게 연이어 패배하며 상위권 경쟁에서 밀려날 조짐을 보이고 있고 무명의 선수이자 무패 선수인 몬타나 러브와의 경기에서 패배한다면 한번 반짝이고 사라지는 수많은 복서들의 길을 걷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즘 복싱계에서 보기 드문 파워에 올인한 근육질 몬스터 이반 바란칙이 선전하길 바랍니다.
더블유비오 웰터급 챔피언 테렌스 크로포드는 더블유비오로부터 숀 포터와의 방어전을 치를 것을 지시받게 되었습니다. 더블유비오는 크로포드에게 숀 포터와의 방어전을 치르거나 타이틀을 비우거나 양자택일을 하게끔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테렌스 크로포드의 프로모션인 탑랭크에서는 올해 호세 제페다 혹은 데이비드 아바네시안과의 방어전을 치른 뒤 내년에 슈퍼 라이트급 사 대 기구 통합 챔피언 조시 테일러와의 빅매치를 구상 중이었지만 더블유비오가 개입하게 되며 그동안 세워온 계획에 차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과연 탑랭크와 테렌스 크로포드는 타이틀을 포기하고 기존의 계획대로 갈지, 숀 포터와의 방어전을 치르고 벨트를 지켜낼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아마도 복싱 팬들은 숀 포터와의 대결을 보고 싶어하지 않을까요? 우크라이나 대표로 런던 올림픽에 출전하여 라이트 웰터급에서 은메달을 획득한 무패 현역 프로복서 데니스 베린칙이 전 유에프씨 선수이자 코너 맥그리거의 오른팔로 유명한 아르템 로보프와 맨손 복싱 경기를 치렀고 티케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경기는 맨손 복싱 단체인 마하치 에프씨 메인 이벤트에서 치러졌고 데니스 베린칙이 월등한 스피드와 정확도 높은 펀치들을 보여주며 아르템 로보프를 압도하였습니다. 아르템 로보프는 포대자루에 기댄 채 베린칙의 펀치 폭격을 맞았고 이를 심판이 막아서며 베린칙이 티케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르템 로보프는 복싱 전 세계 챔피언 폴리 말리나지와의 맨손 복싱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기도 하였지만 수준 높은 현역 프로복서였던 데니스 베린칙에게는 상대가 되지 못하였습니다. 전 더블유비에이 아이비에프 크루저급 챔피언 무랏 가시에프가 독일의 헤비급 복서 마이클 왈리시를 사 라운드 티케오로 꺾고 헤비급 무대 두 번째 경기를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무랏 가시에프는 크루저급에서 열린 월드복싱 슈퍼시리즈 결승전에서 올렉산드르 우식에게 패배하며 첫 패배와 함께 타이틀을 빼앗겼고 이후 헤비급 무대를 점령하겠다며 월장하였습니다. 무랏 가시에프는 이번 승리로 헤비급에서 이 연승을 달리며 헤비급 무대에 잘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리우올림픽 슈퍼 헤비급 은메달리스트이자 현재 헤비급에서 가장 기대되는 선수로 꼽히는 조 조이스가 프랑스의 베테랑 복서 카를로스 타캄을 상대로 육 라운드 티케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조 조이스는 경기 초반 카를로스 타캄에게 고전하며 어려운 경기를 치렀으나 육 라운드 빠른 스트레이트 공격으로 타캄을 비틀거리게 만들었고 연타 공격을 쏟아부으며 티케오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조 조이스는 승리 후 인터뷰에서 앤서니 조슈아와 올렉산드르 우식의 승자와 붙고 싶다고 하며 헤비급 타이틀에 대한 야망을 비췄습니다.
러시아의 기대주 아르슬란베크 마흐메도프가 헤비급 하위권 선수인 체코의 파벨 사워를 경기 삼십육 초 만에 강력한 라이트로 케이오시키며 십이 승 십이 케이오 무패의 무시무시한 커리어를 이어나갔습니다.